제가 벽 종류에 대해서 알려줄게요. 이 벽 보세요. 요거는 콘크리트 벽이 아니에요. 요거는 소리를 들었을 때 아마 석고보드? 석고보드 정도는 될 거예요. 음, 무거운 작품을 걸 때, 그러니까 뭐 얇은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데다 그냥 걸어도 상관이 없는데 무거운 걸 걸 때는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. 약간 그 여기 지금 옆에서 보니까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말고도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날개처럼 퍼진 애들이 있거든요. 그런 애들을 써야지 뭐 작품이 떨어지거나 뭐 네, 그, 그러지 않는다. 네, 이거는 이제 제가 하도 그림들을 떼었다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해갖고, 네. 요 벽 같은 경우는 어 이거 완전 보세요. 돌이죠, 돌. 음. 이렇게 이제 울림도 없고 그러면 이제 뚫기 힘들다.
겁나 뚫기 힘들다. 땀난다. 이럴 때는 이제 그 팬이 들어가 있는 그 유선으로 된 드릴로 뚫거나, 어, 아니면 제가 갖고 있는 그런 이제 마키타 이게 전동 드릴 정도? 근데 전동 드릴도 잘 안 들어가요. 이런 데는 힘이 잘 안 받쳐줘 갖고 보통 이제 유선 드릴로 해야지 괜찮다. 네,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일단 뚫어놨죠. 이거는 어. 이렇게 빨간색 요거 뭐라고 하지? 이거를 함께 해야지 얘네가 안 흔들려요. 이 안에서. 잘 들어보세요. 잘. 어때요? <laughs> 대박이죠? 어, 누가 어? 밖에서 노크하는 것 같아. 저기요. 자, 이 벽은 네, 나무판입니다. 나무판. 단열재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텅텅 빈 벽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벽과는 달리 어, 나사만 들어가도 다 뽕뽕뽕뽕 빠져나오고 아무것도 걸 수가 없다. 예, 이런 데는 뭘 걸기가 힘들다. 뭐 얇은 그림 같은 경우는 뭐 강력 접착제로 붙일 수는 있겠죠. 근데 뚫어서 뭘 고정시키는 건 불가능하다. 거의. 예, 거의 구십, 구십구 퍼센트. 여기는 봐봐, 여긴 또 돌이야. <laughs> 이, 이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겠죠? 네. 그래서 이렇게 뚫기며 다는, 다니는 경우가 되게 많아. 이렇게 <laughs> 뭔가 어, 여기는 뭐로 만들어졌을까? 뭐 그런 거. 전시 설치 전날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짐을 이제 차량으로 옮기고 어, 내일 이제 오전에 일을 하고서 바로 갤러리 장소로 가야 되거든요. 네. 차량으로 이 짐들을 다 옮기기 전에 음, 간단하게 어, 전시장에서 이제 작품 설치를 할 때 <laughs> 뭐가 필요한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요? 못과 망치만 있으면 돼요. 좀 준비물을 많이 챙겨가는 편입니다. 네. 물론 이제 더 큰 개인전 같은 경우는 어, 뭐 예를 들어 제가 이십 점 이상, <clears throat> 뭐 스물다섯 점 이상인데 백 호 이상이다, 이백 호 이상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 업체 분을 불러서 이제 함께 설치를 하죠. 근데 이번에는 이제 공간이 조금 아담하다 보니까 저랑 이제 제 친구랑 같이 설치를 할 겁니다. 어쨌든 제가 준비물을 다 챙겨야 되니까요. 자, 간단히 보자면은 네, 여기 나의 사랑하는 망치, 그 망치가 막 이렇게 두껍고 무거우면은 제가 손에, 손목에 무리가 가요. 그래서 요 정도면은 그러니까 그냥 못 같은 거 받기에는 되게 쉽다. 저한테는 딱 좋고, 요거는 한국에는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제 친구도, 어, 디자인하는 친구도 독, 독일에 저 공부하는 곳에 왔다가 요거를 몇 개 사갔어요. 여러 개. 요거 한, 요거 철슈덕이라고 하는데 그냥 줄자 같은 거예요. 줄자 같은 거. 대, 대신에 줄자는 이제 똑바로 세우기 힘든데 얘는 이제 나무로 되어 있는 거라서 이렇게 잴 수가 있겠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잴 수 있습니다. 이거 되게, 되게 유용하게 잘 썼어요. 그리고 뭐 전시하기 전에 이제 깨끗한 흰색 벽이면 좋은데 뭐 그렇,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건 다이소에서 샀던 빠대인데 요게 되게 좋은 게 백색이에요. 그래서 전시 공, 벽이 흰색이면은 얼추 이게 색이 맞아서 괜찮더라고요. 이건 뭐 굳이 또 페인트를 안 칠해도 돼서 되게 유용하게 잘 썼어요. 이것도 여러 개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빠대만 하면은 볼록 튀어나오죠. 그 몇 군데가. 그러니까 요런, 예, 요런 나이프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당연히 장갑. 어, 이거는 아마 저를 도와줄 친구용 장갑입니다. 네, 그리고 뭐 만약을 대비해서 뭔가 저 딱딱한 걸 잘라야 되거나 이럴 때 니퍼 이런 게 있어야 되고, 뭐 양면 테이프 혹시나 모르니까 뭐 십자 드라이버, 요거 다이소 못인데 혹시 몰라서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못이 요새 <laughs> 찾기 힘들어요. 왜냐면 철물점에서도 파는 걸 거의 본 적이 없고, 어, 요거는 아까 이제 철물점에서 샀어요. 그냥 테이프 없어서. 이건 뭐 많이 쟁여두면 좋으니까. 그리고 이거는, 음, 네, 작품의 이름표. 아, 요건 뭐냐면은 이제 그림을 걸 때, 아, 보이시나요? 네. 그림을 걸 때 이제 반듯하게 수평으로 걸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지금 이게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건데, 요게, 아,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약간 좀 덜 고정이 돼요. 그러니까 이 반짝거리는 이유가, 어, 안정적이지 않다. 자꾸 움직인다. 네, 요거는 이제 그림, 네, 요거는 이제 그 작품에 들어가는 라벨들, 혹시 몰라서 바닥 더러워질까봐 <laughs> 원래는 포대로 하는 건데. 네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울이죠. 잠깐만요. 요거는 이거 이제 뭐 전시 설치할 때 항상 쓰는 거니까 요런 저울을 쓰는데 이게 어, 그림 위에 딱 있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좀 무겁잖아요. 근데 이번에 요거를 어디 <clears throat> 어디서 상품으로 받아왔어요. 근데 이게 너무 편한 거야, 이거. 딱 그림에다가 딱 놓으면은 이게 바로 되니까 작고 너무 편해. 그래서 요거 이번에 설치할 때 가져가려고 이렇게 넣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철물점에서 요거 샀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게 있구나 했죠. 이뻐서 한 삼십 개, 삼십, 삼십육 개 샀나? 아, 삼십육 개? <laughs> 서른여섯 개 샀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거 되게 쏠쏠하게 잘 쓸 것 같아갖고, 음, 이거 여기다 넣을까? 그리고 뭐가 있을까? 네, 요거 이제 나의, 어, 전동 드릴. 그리고 여기 이제 나머지 그림들. 아, 그 나머지 이제 열 몇 개 <laughs> 그림은 표구를 맡겼어요. 그래서 내일 그냥 바로 걸 거고, 요건 이제 받침대. 이건 그냥 걸레랑 심, 이 비닐봉지인데 이렇게 네, 차로 옮겨야겠습니다. 아!
어?
네.
동네 친구.